안녕하세요. 작은별다육이하우스입니다. 제가 오늘은 예쁜 하모랑 화분에 루카스라는 다육이를 심어볼까 해요. 네, 이렇게 철화가 풀린 흔적도 있는데요. 이 아이를 요 쨍한 핫핑크 화분에 심어보겠습니다. 난석을 적당히 깔아주고요. 다육이 흙은 제가 사선으로 넣는다고 했던 거를 제가 영상 찍는 방식이 흙 넣는 게 잘 안 보여서 못 보셨죠? 요렇게 옆으로 사선으로 요렇게 흙을 넣어주면, 넣어준 다음에 다육이를 툭 하고 걸치면 돼요. 여기가 걸쳐지고 여기 공간이 생겼죠? 이 공간을 이렇게 다육이를 잡고 부분도, 뒷부분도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안 들어간 부분을 흙으로 채워주시면 돼요. 꾹꾹꾹꾹 누르고 뭐 빈 데는 숟가락으로 채워가면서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흙이 어느 정도 채워졌을 때는 이렇게 평평한 바닥에다가 탕탕 두드리시면 돼요. 그리고 소마사로 복토해 주시면 끝이에요.
제가 지금 평소랑 영상 찍는 카메라 각도를 바꿨더니 조금 어색하기는 한데 심는 모습을 더 자세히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훨씬 좋으네요. 네. 한번 털어주면 예쁘게 완성이 됐습니다. 요것도 물 한번 주고 제가 사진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